안녕하세요. 채입니다. 지난 비디오에서부터 핸드리뷰 신청을 받기 시작했는데요. 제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부탁하시는 핸드 중에 흥미로운 핸드를골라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핸드를 보면서 생각했던 게 이번 편 설명은 좀 살짝 난해해질 수도 있겠다라는 거였는데, 그래도 최대한 이해하시기 쉽게 차근차근 설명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주도에서 열린 트리턴 포커 슈퍼 하이롤러 캐시 게임에서 플레이가 된 핸드인데요.

C플랍은 오포로 시작하는데 블라인드는 300만원, 600만원하고 빅블라인드 엔티가 600만원. 폴프와는 10억 정도의 스택으로 165 블라인드를 가지고 있지만 엔티 게임으로서 오히려 100BB에 더 가깝게 플레이가 돼요. 엘튼의 퀸잭 스랩 레이즈는 스탠다드하고 폴프와의 킹잭 오프스 커러프콜은 오프 너무 루즈한데요. 킹퀸 오프스 정도 트리벳으로 들어갈까 말까 하는 긴가민가 상황이고 킹잭 오픈은 폴더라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뭐 재벌 토사장한테 정교한 프리플라 플레이를 바라면 안 되겠죠? 버튼에서 뮤로피아 원라이브러가 유고스레스로 콜을 하고 세 명이서 플랍을 보게 됩니다. It's all right, so the same with Queen Jack suited. He's dominated by Paul Fuwa, but on this flop, that doesn't really matter. So, really big straight draw there for Elton. I'm just gonna bet at it as a p e f l o p raiser. f o r t y e t h o u s a s 플랍은 킹 스페이드 10 다이아몬드 2 하트. 엘트는 스트레이트 로우를 만들고 포아는탑 페어를 만들게 되는데요. 프리플랍에서 레이즈를 했던 엘트는 파세의 반이 살짝 넘는 배를하게 되는데 우선 멀티웨이 팟즉 플랍에서 두명이상이 플레이를 할때 어떻게 배책을 구성해야 하는지를 가볍게 설명드리고자 하는데요. 우선 두명 이상의 플랍 볼 시에는 배팅을 하는 횟수를 확연히 줄여주셔야 합니다. 멀티웨이 팟에서 배스할 때에는 예외는 존재하지만 대부분의 상황에서 강한 밸류벨 핸드들, 뭐, 타페어 플러스, 그리고 좋은 드로우들만 섞어주셔야 하는데요. 그러면 저는 이 플랍에서 엘튼이 가질 수 있는 드로우 핸드를 어떻게 나눌 것인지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엘튼의 핸드 레인지에는 다섯 가지 스테이트로우가 있어요. 가샷 스테이트로우, 빵꾸라고 하더라고요. 잭구하고 퀸구. 수릿 핸드들만 있겠죠? 그리고 양차 스트레이트 드로인퀸잭 그리고 갓샷과 에이스 오버카드가 있는 에이스 잭 그리고 에이스 퀸들이 있습니다 이 핸드들을 다 베팅하는 건 너무 많이 베팅을 하게 되는 거라서 몇몇은 체크 그리고 몇몇은 배수로 나눠야 하는 필요성이 있는데요 그럼 퀸 구하고 잭구부터 샵. 우선 퀸 구하고 잭구는 지금 엘튼이 오픈한 포지션에서는 수릿 같은 모양밖에 오픈하지 않을 거예요 그렇다면 저는 그중에서 백도 플러시 드로우 즉 턴에서 플러시 드로우를 만들 수 있는 종류만 베팅하고 나머지 하나는 책책이 되길 기대하면서 책을 하고 밋이 나올 시에는 책폴드를 할것 같습니다 양차 스트레이트 드로우인 퀸 잭은 모든 콤보를 베타하기로 선택하고요 에이스 잭이나 에이스 퀸 같은 경우는 쉽게 생각하기 위해 모두 책콜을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에이스 잭 에이스 퀸은 밋이 나올 경우 콜을 하고 처음 카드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책콜 하든지 책 폴드를 하든지 둘 중에 하나 결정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엘프는 배. 저라면은 레이저한테 많이 유리하고 드로우가 많이 없는 이 드라이한 보드에서 더 작은 배 사이즈를 선택할 것 같은데요. 뭐큰 실수는 아니니까 넘어가고요. 뒷자리에서 탑 페어인 폴프와는 당연히 콜, 그리고 아무것도 없는 유럽 선수는 폴드하고 턴을 보게 됩니다. Blank on the turn. It's nice to decide here. How often does Paul ever hand like tens or even jacks? I hand like king nine, and how often can I get him away from that? It's 90 million... mil, ninety million one. 턴트투스 oh, Pretty strong hand here, but he is up against an under the gun race. Turn 스 n d two spade. One of the three and four, they 아 a v e a 고 l a n k card. Two spade, blank 이 a r d Two s p 드 d e b 잭구 스페이드, 퀸고 스페이드는 계속 배팅하고 나머지는 포기할 것 같습니다. 폴 파의 콜도 굉장히 스탠다드하죠. 하지만 폴 파도 이제 살짝 걱정을 해봐야 하는 게언더더건 레이저가 레이즈를 하고 멀티웨이였던 플랍에서 배 그리고 천에서까지 배팅을 했기 때문에 엘튼의 핸드가 세 보일 수밖에 없어요. 뭐 에이스 포켓, 에이스 킹, 템포켓, 킹퀸 퀸. 거기에다가 상대방이 블러프를 할수 있는. 스트레이 i g h t road, 한 장을 들고 있으면서 많이 블락해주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걱정스러워지는 h e c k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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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c k c h e c h e c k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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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c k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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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h e t k check, c e c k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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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h e c c e c k check, c h e c o r h e c k check, check, h e c k check, check, c h e c h e c h e c k check, c c k c e c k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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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h h e c h e c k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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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c k check, c h e c h e c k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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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h e c o c s e c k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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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h e c 물론 폴파가 두번코랑 핸드 중에는 킹이 맞기 때문에 당연히 체크 해야 한다고 할수 있어요. 틀린 말은 아니고요. 하지만 이 상황에서 배벳를할때 에이스 포켓 킹 그리고 템 포켓 벨리 벳을 한다고 가정하면은 벳하고 블러프의 밸런스를 위해서 블러프도 어느 정도는 찾아야 하는 거거든요. 그렇다면은 블러프하기에 좋은 상황은 아니라서. 미스 된 드로우를 다 배팅할 순 없지만, 몇몇 개는 블러프로 돌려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선 턴에서 뱃을 한퀸구 스페이드, 그리고 잭구 스페이드는 블러프를 한다고 하고, 퀸 잭은 대부분 체크하고 포기할 것 같지만, 지금 엘튼이 들고 있는 퀸잭 다이아몬드는 벳을 고려할 만 하긴 해요. 왜냐? 여기서 블러프 할 때는 상대방이 킹은 당연히 콜한다고 가정하고, 텐을 폴드 시키려고 하는 목적의 블러프라서요. 핸드 중에서 상대방의 텐 콤보들을 블락하고 있지 않은 핸드들을 블락하는게 좋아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엘튼과 폴프와의 포지션을 생각해보면서 폴프와는 퀸, 텐, 잭, 텐, 수립 종류들만 프리플랍에서 콜을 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어떤 퀸, 잭 종류가 상대방의 텐을 블락하고 있지 않을까요? 바로 지금 보드에 깔린 텐오 i 다이아몬드 하고 같은 숱을 지닌 퀸잭 다이아몬드입니다. 더 쉽게 다시 한번 설명하자면 보드에 텐 다이아가 깔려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가지고 있을 수 있는 퀸텐 수릿 종류는 퀸텐 하츠, 퀸텐 클럽, 퀸텐 수릿 밖에 없으니 우리가 퀸잭 다이아몬드를 들고 있으면 상대가 가질 수 있는 퀸텐 종류를 블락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상대가 퀸템을 가지고 있을 수 있는 확률을 높여준다는 거죠. 잭탄도 마찬가지고요. 3 15,000원을 주는 매도. 자, 기다려주세요. Saving some face here. Yeah, just want to let Paul know He's that he was loving. Bluff. Where is he? 오 마이 갓. 체크 레이즈스. 와, what an insane m o v e makes 7 0 0 0 0 0 with q u <laughs> <laughs> 하지만 첵. 뭐 포기가 나쁜 선택은 아니죠. 이제 이 한들은 체크 폴드 하면서 끝날 거라는 생각을 하려는 찰나에 엘트는 갑자기 배제상대로 체크 레이즈를 선택하게 돼요. 뭐이거 솔직히 좋은 플레이는 아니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폴프와 같은 갑부가 킹을 폴드해주는 건 너무 무모한 생각이에요 템포켓도 스냅콜 할 거고요 하지만 모든 에이스포켓 킹 템포켓을 뱉다고 체크하는 핸드 레인지에는 폴드하는 핸드들 밖에 없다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플레이를 하기가 너무 쉬워질 수 있어요 그런 이유로 몇몇의 킹은 체크홀 용도로 체크를 할것 같기도 합니다 어, 킹 텐이 체크하기에 딱 좋고요. 상대방이 블러프 생각할 수 있는 핸드들 스트레이트로, 백도어 플러시드로, 블락하고 있지 않고 있으니까요. 거기에다가 상대방이 체크백을 할수 있는 텐을 블락해주고 있기도 하고요. 같은 이유로 템 포켓을 체크레이즈를 하게 체크로 돌릴 수도 있어요. 상대방이 킹으로 배수할게 거의 확정이니, 맥시멈 밸류를 뽑아올 수 있는 체크레이즈가 될수 있으니까요. 제가 밸류가 있으면 블러퍼가 있어야 한다고는 했지만 이 특정 상황에서는 체크레이즈 블러프는 아예 배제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도 생각보다 폴퍼가 어려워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과연 제 예상을 깨줄고 폴드를 해 버릴까요? This is really gutsy. $700,000 check raise with Queen high. This is why we love Elton Seng. We don't see people make moves like this. They give up, they think, oh, my opponent's gonna have a king here. But to attempt to make your opponent fall the king here is, like I said, very gutsy. Big heart. Yeah, sure, I'll take some water. That's fine. No problem. 이네들을 폴더하기는 돈이 너무 많은 폴퍼예요. 끝까지 다시 참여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왕 다 보신 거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더욱 감사드리구요. 저는 다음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 拜拜。Bye bye.